자, 오늘 첫 소식 어디서 전해집니까?
네, 영동에서 준비한 소식입니다.
네.
용석 씨는 요즘 좀 이것만큼은 해결하고 싶다 하는 고민이 있다라고 하면 좀 뭘 뽑아볼 수 있을까요?
네. 이것만큼은 좀 해결하고 싶다. 이 생방송 강원 365의 이 재미난 콘텐츠들을 어떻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더 알차고 생동감 있게 전해드릴 수 있을지 그걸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명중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명중을 확 시켜야죠.
그렇다면
과녁에 딱 10점 만점 명중을 시켜야 됩니다.
오늘 이분들께 명중의 이 비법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강릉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은 금빛 과녁을 향해 금빛 조준을 하고 있는 주인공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강원도의 아주 보물 같은 분들인데 어떤 분들인지 지금 바로 함께 가시죠.
2016년에 마련된 강릉시청 장애인 사격부의 전용 훈련장입니다.
네, 지금 훈련이 한창인 현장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장애인 사격은 일반적인 사격 경기 규칙을 장애인 선수에게 맞게 조정한 스포츠로 하계 패럴림픽 경기 종목입니다. 평소 매일 5시간 이상 꾸준한 훈련을 이어온 덕분에 사격팀의 맏형 심영집 선수는 2020 도쿄 패럴림픽에서 동메달을 수상했고 얼마 전엔 세 선수 모두 국가대표 선발 1차전을 통과했습니다.
네, 지금 제 옆에는 2020 도쿄 패럴림픽 금메달리스트 심영집 선수가 계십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일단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강시청 소속으로 있고요. 사격 선수입니다.
그 당시에 어떤 본인의 심정을 좀 말씀해 주신다면?
시합을 많이 임하다 보면은 어떤 그 위기가 올 때가 많거든요. 그 위기 관리가 굉장히 이제 사격 선수로는 좀 중요한데, 그게 또 제가 파악을 못할 때가 있어요. 시합 도중에도. 그러면 이제 뒤에 이제 감독님이 계시거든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저를 항상 지켜보고 계셨으니까, 여기 지금 얘가 지금 뭐가 문제다 이런 걸 잘 짚어주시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또 좋은 성적으로 이어지는 것 같고, 예, 좀 든든한 게 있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원동력이라 할 수 있죠.
사격 일단 꽤나 오래 하셨던 걸로 아는데 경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가 2003년? 2003년에 처음 시작했는데 한 3년 동안은 꼴찌만 했었어요. 그 꼴찌만 하다 보니까 제가 중간에 이제 그만하겠다고 이제 감독님한테 못하겠다고, 뭐 꼴찌만 하는데 그거 왜 하냐고. 근데 이제 감독님이 <laughs> 이제 딱 2년만 더 해보자. 딱 그렇게 해가지고 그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해보고 안 되면은 그때는 말지 않겠다. 근데 제가 한 1년 지났을 쯤인가? 이게 이제 그때부터 이게 사격이라는 게, 아, 이거구나. 그때부터 이제 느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 내가 이 길을 잘 선택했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지금 조금만 더 갖고 가봐. 지난번 훈련했듯이 1, 2초를 더 갖고 가서 추적까지 하고 내려야지.
언제나 선수들 곁을 지키는 단짝 친구.
호흡이 짧아지면 갑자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긴장해도 격발이 나가지, 안 그러면 손 안 나가. 응? 연습할 때 어디에 맞는.
얼마 전 선수들 전원 태극마크를 달았습니다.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뭐 선수들이 열심히 훈련했는데 국가대표로서 선발되고 또 결과가 좋아서 뭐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선수로 출발하셔서 지금은 감독이 되셨는데 선수일 때와 감독일 때의 차이점을 확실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그래서 경기를 보는 입장이 됐는데 지켜보는 입장이 더 긴장되고 매발 한 발 한 발 선수들 실수할 때 또 잘 쐈을 때 긴장감이 한 10배는 더 가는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차이가 난다고요? 왜 그럴까요?
그래서 내가 경기할 때는 내 경기만 집중하면 되는 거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우리 선수들 경기하는 거 보면 또 상대 선수들도 경기력도 봐야 되고 또 우리 선수들 입상 그런 것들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긴장도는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2003년부터 2016년 초까지 선수로 활약하며 2012 런던 패럴림픽 공기소총에서 금메달을 거머쥔 강주영 감독.
태극마크를 다 달았고 그리고 많은 대회들이 이제 있을 텐데 선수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
그래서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으니까 이제 국가대표가 되는 건 또 1차 관문을 통과한 거고 이제 앞으로 있을 월드컵이라든가 세계선수권이라든가 이제 큰 대회들이 앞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뭐 새로이 마음가짐을 갖고 차분히 준비를 해야지 자신들이 목표한 것들을 이룰 수 있으니까 마음 다잡고 좀 덥고 힘들더라도 계속 좀 훈련에 매진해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제 옆에는 이유정 선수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 선수들 보면서 항상 부러웠던 게 그 옆에 태극마크랑 자기 이니셜 딱 새긴 거. 아, 그렇지. 야, 멋있어. 사격하신 지는 얼마 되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사격한 지는 제가 2003년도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거의 지금 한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사격을 시작하고 가장 좋았던 순간과 가장 힘들었던 순간.
사격을 시작하고 좋았었을 때는 잘했을 때, 잘해서 메달을 땄을 때가 가장 좋았죠. 못했을 때는 또 메달 못 땄을 때 힘들었죠.
아, 네. <laughs> 굉장히 다양한 얘기, 당연한 얘기. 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렇게 충격적인 얘기를, 이유정 선수가, 네, 본인의 입으로, 네. 앞으로 이제 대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사격 선수로서의 목표는 뭐가 있을까요?
사격 선수의 목표로는, 그러니까 제 목표가 이제 패럴림픽 메달, 올림픽 메달, 예, 금메달이 목표이기 때문에 예, 제가 하던 대로 열심히 해서 메달 따는 게 가장 큰 목표이죠.
레이스로 치면 마라톤에 버금가는 기나긴 훈련 스케줄인데요. 이런 고충마저 감내할 수 있는 건 우리 선수들 모두 하나의 같은 목표를 품었기에 가능할 겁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여러 대회가 있을 텐데 본인이 사격으로서 이루고 싶은 계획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올해 이제 그 8월 15일부터 이 월드컵이 창원에서 있거든요. 그 창원 월드컵 잘하고 그다음에 이제 11월 달에 세계선수권 대회도 나가거든요. 그 세계선수권 대회 또 마무리 잘하고 최종적인 목표는 이제 2024 이제 프랑스 패럴림픽 있는데 제가 못다한 꿈 금메달 한번 꼭 따보고 싶습니다.
그 어머니랑 항상 동행을 하시잖아요, 대회 때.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 사격은 우선 제가 혼자 하기에는 장비도 너무 많고 짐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장비 옮기는 거, 그러니까 훈련은 제가 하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제 같이 대회를 가는 거죠. 엄마가 항상 경기 때마다 같이 와서 도와주고, 많이 힘이 돼줘서 사격을 여지까지 이렇게 잘 했던 것 같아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내가 더 잘해서 꼭 엄마한테 패럴림픽 금메달 <laughs> 목에 걸어주도록 노력할게.
강원도 유일의 사격부라고 들었거든요. 아, 이 화면을 보고, 이 TV를 보고 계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저희 강릉시청 장애인 사격부가 2009년에 창단돼서 그동안 패럴림픽, 세계선수권, 아시안게임 큰 대회에서 메달도 많이 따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시민들께서 많이 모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우리 선수들 더 좋은 성적으로 시민들께 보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정직한 땀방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하죠. 지금까지 열심히 또 꾸준히 노력해온 만큼 앞으로 더 좋은 결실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의 마음에 이 생방송 강원 365의 이 하트를 명중시킬 수 있는 방법은 명수 씨와 제가 맡은 바 임무를 다 철저하게 하는 데 있겠죠?
네. 그러니까요.
네.
오늘도 과녁을 향해서 금빛 조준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는 우리 선수들 정말 멋지시고요.
네.
앞으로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금빛 레이스가 계속되길 생방송 강원 365 제작진이 응원하겠습니다.